규제 지역의 중도금대출 하나를 실행을 하고 비규제 지역의 중도금 대출을 하나를 실행하는 게 아주 좋은 청약 전략입니다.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은 오늘은 아파트 중도금 대출에 대한 내용을 좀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가 전에 올렸던 아파트 청약의 모든 것이라고 하는 그 영상을 보고 많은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 많은 질문 중에 대부분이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 할 것 같은 중도금 대출, 즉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돼서 또는 아파트 청약을 하려고 할 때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데요. 자금적인 부분이 들어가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분을 좀 면밀하게 여러분들한테 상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중도금 대출을 어떻게 잘 활용해서 청약 전략을 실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아파트 중도금 대출에 대한 정보를 제가 드리기 전에 가장 정확한 것은 담당 해당 기관에 최종적으로 대출 여부를 꼭 확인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청약을 준비하시거나 아파트 청약에 신청을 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중도금 대출에 대한 얘기를 좀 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질문을 가장 많이 하시는 부분들이 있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먼저 설명을 드리고 중도금 대출의 이해가 쉽도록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해서 저한테 질문을 했던 부분을 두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는 사람들이 많이 혼동하는 것이 주택담보대출하고 아파트 중도금 대출을 혼동한다는 것이었어요. 예를 들면 제가 주택이 있는데 한 채의 주택을 지금 거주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예를 들어서 담보대출, 즉 이 아파트를 담보 잡아서 대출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 아파트의 가격이 5억이라고 하는데 제가 1억 원의 담보대출을 가지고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랬을 때 이미 나는 주택담보대출, 즉 내가 살고 있는 이 아파트에 대출 1억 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아파트 당첨이 되었을 때 중도금 대출이 과연 나오느냐에 대한 질문이 많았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주택담보대출, 즉 제가 살고 있는 예를 들어서 이 아파트에 담보대출이 있을 경우에 중도금 대출에 같은 대출이기 때문에 중도금 대출은 나오지도 않을 수 있다라는 두려움 내지는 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아파트 주택담보대출하고 그리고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돼서 중도금 대출이라고 하는 집단대출을 받게 되면 이 두 개의 대출은 같은 대출이 아니라 별개의 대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기관에서는 주택담보대출하고 아파트 중도금 대출을 별개로 보기 때문에 내가 주택담보대출이 있는 거와는 상관없이 아파트 중도금 대출을 실행할 수 있다는 거죠. 차후에 뒷부분에서 좀 더 자세히 이 부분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질문이 많았던 부분은 소득이 없는데 무직자인데 주부인데 내가 아파트에 당첨이 됐을 때 중도금 대출이 실행이 가능하냐에 대한 질문들이 많았습니다. 이 얘기는 소득이 없게 됐을 때는 대부분 대출을 받는데 제한이 있기 때문에, 즉 전업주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두려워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중도금 대출은 내가 소득을 얼마나 벌고 있는지, 중도금 대출을 2억 3억 해줬을 때 이 정도를 갚을 수 있는지 능력치를 보는 게 아닙니다. 그걸 보는 게 아니라 중도금 대출을 해주는 그 기준점은 뭐냐면 이 사람이 경제활동을 하고 있느냐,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예 백수여서 카드도 안 쓰고 아무런 경제활동을 하고 있지 않고 핸드폰도 안 쓰고 그런다면은 대출의 제약을 받을 수 있겠죠. 근로소득이 없지만 내가 경제활동을 하고 있고 카드를 쓰고 있다거나 아니면 내가 재산이 있어서 재산세를 납부하고 있다거나 이런 경제활동을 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소득을 많고 적고 경제활동을 많이 하고 적게 하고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의 활동을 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전입신고를 했을 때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 계약서를 가지고 동사무소에 가면 전세금이 1억이던 100억이던 20억이던 전입신고를 받아준다는 거예요. 동사무소에서는. 왜? 그 요건을 그냥 충족했기 때문에. 내가 꼭 비싼 집에 살아야지 전입신고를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일정 요건을 그냥 갖추면 전입신고를 받아주는 거죠. 동사무소 직원분께서. 그거와 마찬가지로 소득이 없다 하더라도 신용불량자만 아니라면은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질문들이 상당히 좀 많았습니다. 그럼 중도금 대출, 즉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의 중도금 대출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보기에 앞서서 아파트 대금 납부 절차에 대해서 좀 알 필요성이 있습니다. 아파트 청약에 당첨이 되면은 아파트 계약금을 내고 중도금을 내고 그리고 잔금을 내게 됩니다. 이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이 절차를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아파트 중도금 대출이라고 하는 것을 이해할 수 있어요. 다 아시는 분들도 간단히 설명을 할 테니까 그냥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한다는 생각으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금 납부 방법은 첫 번째로 계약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계약금 같은 경우에는 통상적으로 10%의 계약금을 걸게 돼 있어요. 하지만 이 10%의 계약금은 해당 경기가 좋고 나쁨에 따라서 15%를 받을 수도 있고요, 20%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더러는 5%를 받는다거나 5%를 미리 선납하고 추후에 다시 5%를 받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 10%의 계약금은 통상적으로 그냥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가감이 있다 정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통상적으로 60%의 중도금 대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이거는 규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테이지가 낮아지지만 통상적으로 비규제 지역을 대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10%의 계약금을 내고 60%의 중도금 대출이 이루어지게 되고 나머지 30%는 잔금 대출이 이루어지게 되죠. 우리는 아파트 중도금 대출이라고 하는 것을 이 60%의 중도금 대출을 받는 거예요. 근데 많은 질문들이 나오는 것이 뭐냐면, 내가 주택이 한 채가 있는데 두 채가 있는데 이 60%의 중도금 대출이 나옵니까? 이에 대한 질문이라든가, 투기지역 같은 경우에 내가 주택이 있어도 대출이 나옵니까? 아니면 비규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대출이 얼마까지 나옵니까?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사람들이 헷갈려 한다는 거죠. 규제가 많이 나오고 그리고 규제지역과 비규제지역을 계속 세부적으로 나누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는 게 당연하다고 보입니다. 저 역시도 헷갈리는 게 당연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명확하게 어떤 곳에서 어느 정도의 기준을 통해서 중도금 대출이 나오는지 이해를 하신다면 앞으로 아파트 중도금 대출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의 계약금, 60%의 중도금 대출, 그리고 30%의 잔금을 납부하는 아파트의 대금 납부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60%의 중도금 대출 부분만 제가 빼와 가지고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마트에 가가지고 물건을 산다는 거예요. 연필을 하나 산다고 해볼까요? 아니, 이 핸드폰 케이스를 산다고 한번 해볼까요? 이 핸드폰 케이스를 사게 되면은 이 핸드폰 케이스를 제가 돈을 주고 이 핸드폰 케이스를 받게 되죠. 즉, 돈을 주고 이 물건을 받는 겁니다. 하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에 우리나라에서 대부분 선분양 제도로 아파트를 분양하게 되죠. 이 얘기는 뭐냐면 아파트를 다 지어서 내가 3억을 주고 이 아파트를 좀 전에 핸드폰 케이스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델하우스에 가서 그 위치나 구조 또는 평면도를 보고 이 아파트를 살지 말지를 결정하고 10%의 계약금을 내게 되는 겁니다. 청약 당첨이 됐을 때. 그 후에 아까 얘기한 절차에 따라서 대금 납부를 하는 과정이 3년 정도가 이제 통상적으로 걸린다는 거죠. 이 얘기는 뭐냐면 물건이 다 완공된 거를 사는 것이 아니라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선분양, 즉 돈을 먼저 내고 아파트를 나중에 우리가 분양받는다는 거예요. 소유권을 가져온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겠죠. 물건은 내가 직접 봤으니까 그냥 가져오면 되지만 아파트를 내가 당첨이 돼서 10%의 계약금도 내고 60%의 중도금도 냈는데 이 아파트를 짓는 회사가 부도가 날 수도 있겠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이랬을 때 우리 소비자 측면, 이 아파트를 구매하는 구매자 측면에서 굉장히 큰 금액의 손실을 이제 보게 되죠.
아파트가 부도가 났으니까 이 돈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리스크를, 소비자의 리스크를 해지하기 위해서 주택도시보증공사라고 하는 HUG, 허그, 즉 허그라고 칭하겠습니다. 허그라고 하는 보증기관에서 이 60%의 중도금을 보증서 주는 거예요. 보증서 줌으로써 분양받은 사람들이 불이익을 받지 않게끔 중간 역할을 해준다고 이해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아파트를 분양할 때 건설사에서는 이 허그의 보증서를 첨부해서 지자체의 분양 승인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어떤 얘기들이 많이 나오냐면, 건설사에서 일정 금액의 분양가를 넣는데 허그, 즉 주택도시보증공사에서 분양가가 너무 높다, 낮춰라 하는 것들을 많이 신문기사 같은 데서 봤을 거예요. 그럼 건설사 입장에서는 이 허그의 보증서를 가지고 지자체의 분양 승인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금액에 대한 조율을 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아파트 분양 절차 대금 납부 중에 이 60%라고 하는 그 보증기간이 허그라고 하는 보증기간이 있는데, 또 HF라고 하는 보증기간이 또 별도로 두 가지가 있는데, 여기에서 많이 지금 이루어지는 허그에 대한 부분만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60%의 허그에서 보증하는 그 심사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첫 번째로는 60%의 중도금 대출을 주택도시보증공사인 허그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허그의 요건을 일단 충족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두 번째는 해당 은행, 보증서 기관에서의 조건을 넘었으면 해당 은행의 조건을 또 충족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굉장히 어려움들이 많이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중도금 대출을 받았을 때. 첫 번째인 허그의 그 보증심사 기간에 맞는 조건을 내가 갖췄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중도금 대출을 실행할 때 그 해당 은행에서 또 클레임을 걸어가지고 허그의 요건은 충족했지만 그 중도금 대출 실행 은행에서 문제가 발생해가지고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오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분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해가지고 아웃라인을 딱 잡고 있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준을 좀 가지고 계셔야 되고, 그 기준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규제 지역과 규제 지역에 대한 그 기준점을. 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 무주택자는 아파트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무주택자한테 주택 공급을 많이 해주려고 지금 정부 정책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무주택자는 규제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중도금 대출이 나오고요. 1주택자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나오냐 안 나오냐? 나옵니다. 나오는데 1주택을 처분 조건으로 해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규제 지역에 내가 청약을 해야 되는데 1주택자다. 그러면 2년 이내 기존 주택을 처분하는 조건으로 청약 신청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주택자는 조건부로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규제지역에서 2주택자 이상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여기서 좀 첨언을 해서 주택도시보증공사, 즉 허그에서의 조건은 규제지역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한 건만 가능합니다. 한 건. 그리고 인당, 개인당 5억까지가 가능합니다. 5억까지. 그러니까 이 조건을 충족시켜야 된다는 거죠. 내가 규제지역에 중도금 대출을 한 건 이미 하고 있는데 또다시 규제지역에 중도금 대출을 한다? 안 된다는 거예요. 허그의 조건에 충족하지 않는다는 거죠. 허그의 조건은 규제지역에서는 중도금 대출 한 건만 가능하다. 한 건. 그리고 인당, 개인당 5억까지 가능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럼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무주택자 당연히 가능하겠죠. 중도금 대출이. 1주택자 가능합니다. 2주택자 가능하다는 거예요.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좀 완화돼 있다는 거죠. 규제 지역도 이렇게 대출로 막아놓고 있는데 비규제 지역까지 막아놓게 되면은 부동산 시장이 슬럼화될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좀 완화한 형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을 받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도 주택도시보증공사의 허그의 조건을 충족해야 됩니다. 그 허그의 조건은 뭐냐면 비규제 지역은 세대당 2건이 가능하고 인당, 개인당 5억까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머리를 한번 잘 써서 어떻게 청약 전략을 짜면 좋을까요? 제가 실제로 실행을 했고 여러분들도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 있냐면 가장 좋은 청약 전략은 규제 지역, 그러니까 핵심 지역이죠. 핵심 지역에서는 아파트 청약을 하는데 중도금 대출이 한 건밖에 나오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무주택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규제 지역의 아파트를 청약 신청해서 받는 게 중요하겠죠. 규제 지역의 아파트 청약을 신청해서 아파트를 청약 받았을 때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두 건까지 중도금 대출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그래서 규제 지역의 중도금 대출 하나를 실행을 하고 비규제 지역의 중도금 대출을 하나를 실행하는 게 아주 좋은 청약 전략입니다. 여기서 더 깊게 들어가면은 규제 지역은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죠. 청약 신청이. 그래서 남편과 아내가 있을 경우에 남편이 세대주로 되어 있을 때 남편 이름으로 규제 지역의 아파트 청약을 받는 거예요. 그 이후에 아내 이름으로 비규제 지역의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하죠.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아내 이름으로 비규제 지역에 청약을 받는 거예요. 이렇게 됐을 때 허그의 두 가지 조건들을 다 충족할 수 있다는 거죠. 왜? 규제 지역에는 한 건밖에 안 된다 그랬죠? 인당 중도금 대출이 5억까지라고 했어요. 그래서 남편 이름으로 받고 규제 지역, 그리고 중도금 대출을 5억까지 받으면 되겠죠. 그리고 비규제 지역 같은 경우에는 두 건까지 가능하다고 했죠. 두 건까지 가능하다고 해서 아내 이름으로 받고 중도금 대출을 아내 이름으로 5억까지 받는 거예요. 인당 5억이기 때문에 남편 5억 그리고 아내 5억 가능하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규제 지역을 받고 비규제 지역을 받는 거는 괜찮습니다. 하지만은 비규제 지역을 먼저 받고 규제 지역을 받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 순서를 바뀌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규제 지역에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을 받고, 두 번째로는 비규제 지역의 아파트 분양 물량을 받으시면은 청약 전략을 짜시는데 아주 베스트 청약 전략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하는 아파트 청약 절차에 대한 부분을 제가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서도 중도금 대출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아파트 청약에 대한 영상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많이 갖기 때문에 그런데 부동산 재테크에 대한 여러 가지 많은 영상들을 앞으로 제가 업로드할 계획입니다. 제 영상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정말 앞으로도 진실성 있는 영상 그리고 전문성 있는 영상을 만들어서 구독자분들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